안녕하세요. 차뱅크 하은이 아빠입니다. 네, 제가 지금 어저께도 베라크루즈를 지금 현재 고치고 있는 중이고 수리를 해서 타려고 어, 구매를 했습니다. 제 차가 원래 있었던 게 고객이 제 차를 갖다 사가는 바람에 제가 이제 베라크루즈를 한 달 반 동안 제가 구하러 다닌 것 같아요. 근데 썩 마음에 드는 차종이 별로 없었는데 일단은 그런대로 엔진 상태 쌩쌩한 차를 갖다가 이천칠 년식 십육만 킬로 뛰었습니다. 십육만 킬로 살짝 넘었는데 어, 수원에서, 수원에서 차를 가져왔어요. 꼼꼼히 보고 가져왔습니다. 제가 차를 볼 때 엔진을 제일 먼저 보고요. 그 다음에 다른 부분들을 전부 다 살펴보는데 어, 제 차를 고르듯이 의뢰를 주신 분들 차도 전부 다 그런 식으로 차를 고릅니다. 외관을 일단 살펴보고요. 사고 있나 없나를 크게 한번 잡아보고 그 다음에 엔진 상태와 하부의 수리 여부, 하부를 수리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또 누유가 있는지 어느 정도 되는지를 다 확인한 다음에 어, 제 마음에 들면 그때 고객, 고객한테 추천을 하고요. 최근에 그 제가 삼백만 원대하고 사백만 원대의 차가 있다라고 해서 동영상을 올린 게 있는데 어, 문의 전화들이 와요. 근데 그 상당히 많이 오해를 하시는 것 같은데 삼사백만 원대의 차를 갖다 제가 팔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제 영상을 보고 어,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뭐라고 하냐면 엔카에도 삼백만 원, 사백만 원대의 차가 있는데 왜 오백만 원 이상이 돼야지 차가 좋다라고 얘기를 하느냐, 육백만 원대 돼야 탈만하다라고 얘기를 하느냐라고 의문을 갖고 뭐 비싼 것만 판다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아서 삼백만 원대의 차, 사백만 원 초반의 차가 어떤지 보여드리려고 제가 찍어서 보냈는데 아, 저라면 사진 않을 것 같아요. 삼백만 원대 초반, 초중반의 차는 수리비가 제가 보니까 한 백오십만 원 들어가요. 하체, 하부, 뭐 터보호스, 오무기어, 뭐 이것저것 다 누수 때문에 당장 수리해야 될 부분들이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돼요. 그러면 삼백오십만 원짜리 차를 갖다가 삼백삼십만 원짜리 차를 갖다가 백오십만 원 들여서 고쳐서 타고 다닌다라고 하면 거의 오백만 원이 들어가는 건데, 오백만 원대의 차를, 그것도 이천칠, 팔 년식에 삼십만 킬로 정도 되는 차를 산다라고 하면 글쎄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추천하는 차의 베라크루즈의 건, 그 범위는 이천칠 년, 팔 년, 구 년식이고 딱 한 이십만 킬로나 이십만 초반대, 네, 사고 없고요. 그 다음에 하체 누유는 미세 누유는 괜찮을지 몰라도 어, 당장 수리를 필요하지 않다라는 정도의 차를 찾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엔진, 제일 중요하게 보는 게 엔진입니다. 엔진이 튼튼해야 차는 오래 갑니다. 그래서 엔진 튼튼한 차를 찾고 있고요. 미션 또한 어, 부분적으로 제가 확인할 수 있는 데까지 전부 다 확인을 해서 고객한테 추천을 드려요. 제가 만족하지 않으면 추천을 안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영상을 올린 거는 음, 삼백만 원대와 그 다음에 엊그저께 올린 검정색 오백육십에 올렸는데 그 제가 설명을 써놨습니다. 한 오십만 원 깎아달라 라고 얘기해라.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한 오십만 원을 깎아주지 않을까. 그 차자, 차주가, 검정색 차주가 오십만 원 정도는 깎아줄 수 있다 라고 보여서 제가 그렇게 여지껏 제가 이렇게 해서 베라크루즈 등 손님들 차 여러 대를 그 소개도 받았고 또 판매도 하지만 베라크루즈가 오백만 원, 육백만 원대 차가 가성비라고 하니까 어떤 분들은 그래요. 기름도 마, 많이 먹는 차가 무슨 가성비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천구 년식이나 십 년식, 이천구 년 십 년식의 산타페 소렌토가 어, 산타페는 씨엠이죠. 소렌토는 구형 소렌토가 큰 차이가 없습니다.
베라크루즈가
그럼 어떤 걸 타시겠습니까? 저라면 육 기통 베라크루즈를 탈 것 같습니다. 똑같은 비슷한 가격대에 베라와 산타페, 소렌토가 있다라고 하면 저라면 당연히 뭐 베라크루즈를 선택을 할 텐데 그러지 않다, 나는 그냥 소렌토나 산타페를 살련다 라고 하시면 어, 그 영상, 다른 영상을 찾아보면 될 거고요. 베라크루즈를 소개하는 제 영상을 뭐 굳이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가성비가 그렇게 따지면 아, 베라크루즈는 상당히 괜찮다라고 제가 소개를 하는 거고, 차 역시 엔진만큼은 산타페 소렌토 엔진이 비교할 수가 없을 정도로 잘 만들어졌고 내구성 또한 최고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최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저렴한 가격의 에스유브이를 타신다라고 하면 제가 어, 베라크루즈를 소개하는 이유이기도 해요. 저렴한 가격을, 아, 저렴한 가격에 난 차를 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이 영상을 꼭 찍어달라 라고 하시기에 제가 찍어서 어, 유튜브에 올린 것 뿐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차는 아니고요. 밑에 설명 다 나와 있습니다. 유튜브 올린, 어, 동영상 밑에 설명이 나와 있어요. 그걸 꼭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음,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울산에서 차를 뭐 구매하가시, 어, 구매해 가신 분이나 어, 대전에서 차를 구매하신 분, 그 다음에 의정부 춘천에서 구매하신 분들 중에 참 감사하게 생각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손님들이 못 되신 분들도 많은데 참 감사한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음, 영상으로만 서로 얼굴, 얼굴 보고 그 다음에 전화로만 통화를 했을 뿐인데 제가 차를 찾아서 어, 소개를 시키면 그 차를 여기까지 오-, 멀, 멀으시니까 와서 꼭 보지 않고도 제, 어, 저를 믿고 뭐 흔쾌히, 흔쾌히 그 계약을 해주신 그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 드리고 싶어요. 제가 차를 팔아먹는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상대방을 믿고 저한테 의뢰를 해주신 거고, 제가 판단하는 중고차의 가치를 충분히 알기 때문에 그냥 흔쾌히 사가시고요. 차도 안 보고 사가신 거에 대해서 정말 정말 대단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 같아도 차를 보고 사는데 제가 본 거에 안목을 믿겠다라고 믿어주신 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 자리를 비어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아, 그렇게 믿어줄 때는 솔직히 부담이 많이 됩니다. 제가 여기서 마음에 드는데, 들어서 차를 갖다 탁송으로 보냈는데 받으신 분이 저하고 또 틀릴 수도 있습니다. 마음에 안 들 수도 있고. 그런데 뭐 저를 믿고 거래를 해주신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또 차 받으신 거에 대해서 뭐 마음에 들어 하신다라고 하니 저 또한 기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지금처럼 이런 마인드로 어, 중고차를 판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상 중고차 하은이아빠였습니다.